살다 보면 그런 생각 들 때 있잖아요. 왜 나쁜 사람들은 더 잘 사는 것 같고 정의는 대체 어디에 있나 싶을 때요. 이런 답답한 마음은 사실 수천 년 전 사람들도 똑같이 느꼈습니다. 오늘 아주 오래된 노래 시편 구십사 편을 통해서 그 막막한 질문에 대한 실마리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해보죠. 왜 악인이 이기는 것처럼 보일까? 이게 바로 시편 구십사 편의 심장을 꿰뚫는 질문이고요, 솔직히. 우리 모두 살면서 한 번쯤은 하늘에 대고 소리쳐 묻고 싶었던 말 아닌가요? 이 답답함의 정체가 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 시편을 쓴 사람이 도대체 어떤 세상을 보고 있었길래 그런 질문을 던졌는지 그가 느꼈을 생생한 분노와 좌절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구절 정말 가슴을 쿵 치지 않나요? 이건 그냥 오래된 종이에 적힌 글자가 아니에요. 오늘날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느끼는 그 무력감, 어떻게 저런 일이? 하는 바로 그 감정입니다. 시편 기자는 지금 신에게 절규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 대체 언제까지 봐야 합니까? 하고 말이죠. 이렇게 불의가 판치는 세상에 대해서 시편 기자는 어떤 해결책을 요구할까요? 여기서 우리는 종종 오해하기 쉬운 아주 강력하고 도전적인 개념과 마주하게 됩니다. 자, 핵심 단어는 바로 보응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식의 개인적인 복수랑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예요. 보응은 내 감정을 푸는 게 아니라 어그러진 세상의 질서를 바로잡는 문제입니다. 모든 걸 아시는 절대적인 심판자, 즉 신께서 그분의 완벽한 정의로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것. 이게 바로 신학적인 개념으로서의 보응입니다.
여기서 빛을 비춰소서라는 표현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게 그냥 멋진 시적 표현이 아니라는 거죠. 시편 기자는 지금 뭘 떠올리고 있냐면 신이 시내산에서 율법을 선포할 때 보여줬던 그 압도적인 임재, 바로 그 장면을 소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외침인 셈이죠. 법을 만드셨던 바로 그 권위로 이제 직접 그 법을 집행해 주십시오라는 아주 강력한 요구입니다.
자, 바로 이 지점, 여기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시편이 요구하는 건 결코 내 감정에 따른 사적인 복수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해요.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시죠? 고대 이스라엘 법에 도피성 같은 제도가 있었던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섣부른 사적 복수를 철저히 막으려고 한 거죠. 왜냐하면 감정에 휩쓸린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을 뿐 진정한 정의가 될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보응은 내 손으로 직접 심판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보시는 신의 손에 정의를 맡기는 궁극적인 신뢰의 표현인 겁니다. 핵심은 분노를 푸는 게 아니라 무너진 질서를 회복하는 데 있는 거죠.
아니, 근데 왜 굳이 인간이 아니라 신이 심판해야만 하는 걸까요? 시편 기자가 고발하는 악인들의 죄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이유가 아주 선명해집니다.
악인들이 저지르는 짓을 좀 보세요. 이건 그냥 좀 나쁜 짓을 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자기 힘을 뽐내고 사회에서 가장 약한 사람들을 짓밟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신은 보지도 못하고 신경도 안 써. 이게 바로 기능적 무신론이라는 건데 신이 없다고 믿는 걸 넘어서 신의 권위를 대놓고 조롱하는 겁니다. 심지어 정의를 세워야 할 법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악행의 도구로 삼기까지 해요. 이건 뭐 인간이 만든 정의 시스템이 완전히 망가졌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불의와 혼돈에 맞서서 시편은 아주 단순하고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인간의 법이 무너지고 인간의 정의가 실패한 바로 그곳에 모든 것을 보시고 다스리시는 진짜 왕, 진짜 심판관이 계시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시편 기자가 끝까지 붙들었던 희망의 근거였던 거죠.
자, 여기서부터 이야기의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지금까지는 불의에 대한 탄식과 분노였다면 이제부터는 그 모든 걸 견뎌내게 하는 개인적인 희망으로 초점이 옮겨가요.
근데 바로 이 십이 절에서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갑자기 행복의 노래가 시작돼요. 아니, 정말 놀랍지 않아요? 이 모든 고통 속에서 오히려 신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절규와 탄식에서 깊은 신뢰로 넘어가는 이 시편의 아주 결정적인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이건 시편 기자의 아주 솔직한 개인적인 고백 같은 거예요. 믿음이 뿌리채 흔들리는 위기 속에서 자기가 거의 쓰러질 뻔했을 때 결국 자기를 붙잡아준 건 신의 변함없는 사랑과 위로였다는 거죠. 바로 이 경험을 통해서 그는 들끓는 분노와 절망을 넘어설 수 있었고 마침내 정의가 올 때까지 잠잠히 기다릴 수 있는 내면의 힘과 평화를 얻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개인적인 신앙 고백으로 시편의 희망은 정점에 이릅니다. 신이 나의 요새이자 내가 피할 바위다. 세상이 아무리 흔들리고 불안해도 나를 지켜줄 절대적인 안전지대가 있다는 믿음. 이것이 바로 희망의 핵심인 거죠.
그리고 시편은 결국 정의가 반드시 실현될 것이라는 아주 단호한 확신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건 그냥 잘 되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가 아니에요. 이 불의한 세상을 온몸으로 겪어내면서 얻어낸 신의 성품에 대한 깊은 신뢰에서 나온 최종 결론인 셈이죠.
시편 구십사 편을 통해 우리는 분노에서 희망으로 가는 긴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이 고대의 노래는 오늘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궁극적인 정의가 신의 손에 달려있다면 여전히 불의가 가득한 이 세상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여러분 각자의 몫일 겁니다. 이 질문을 깊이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